기계! 바로
안녕하십니까, 기계공학부 신입생 여러분. 저는 2021학년도 학생회장을 맡은 강한모입니다.
저는 복학생 대표 이창열입니다.
원래는 저희가 강의실에서 직접 만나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였으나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영상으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총 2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1부에서는 학과 소개, ABEEK 공학인증제도, 비대면 수업 방법, 그리고 학교 시설물 소개 및 이용 방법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릴 예정이며 2부에서는 우리 기계공학부의 동아리, 과행사, 그리고 소셜 네트워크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바랄게요. 한모야, 우선 우리 학생회부터 소개해볼까?
너무 좋지. 우리 기계공학부 학생회는 회장부터 총무까지 총 14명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 부서에 배정된 신입생들에게 멘토 멘티 역할을 하게 될 거야. 아참! 각 부서별로 카톡방도 만들어진다던데 맞아?
맞아. 부서별로 카톡방도 만들어질 예정이라서 신입생 친구들이 유익한 정보를 제공받기도 더 쉽고 친구들끼리 친해지기도 더 쉬울 거야. 한모야, 우리도 한따까리 하던 1학년 시절 그립지 않니?
그럼. 나도 5년이나 지났지만 아직도 1학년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아직도 친구들이랑 추억팔이를 하곤 한다니까?
여러분, 마지막으로 ABEEK 공학인증 제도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공학인증제도, 즉 ABEEK은 우리나라 기업뿐만 아니라 해외 어떤 기업에서도 우리가 대학교에서 공학도로서 자질을 갖췄다는 것을 보장해주는 제도입니다.
경북대학교는 2006년 14개 프로그램에 대한 인증을 받았고 그중 우리 기계공학부는 심화기계공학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제 선 위에 보이는 것과 같이 우리 기계과에는 많은 전공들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야에 관한 전공들을 선택해서 들으시면 졸업 후 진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21학년도 기계공학부 회계 김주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21학년도 기계공학부 홍보부장 이상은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난 한 해 동안 대부분의 강의가 비대면 강의로 진행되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지속됨에 따라 이번 1학기도 혼합 강의 혹은 비대면 강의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비대면 강의에 관해 미리 알아두어야 할 내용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비대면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다 함께 보시죠!
보시죠.
우리는 주로 LMS와 webex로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제가 LMS에 대해 먼저 설명을 하고 그 다음 홍보부장이 webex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LMS는 온라인 동영상 강의를 듣는 곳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은 LMS 로그인을 하기 위해 먼저 위와 같은 주소에서 아이디를 만들어주세요. 아이디를 만들었으면 LMS 사이트에 접속하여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LMS는 위와 같은 방법으로 모바일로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LMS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신이 수강한 과목들 중 하나를 클릭하면 위와 같은 창이 나옵니다.
온라인 강의 카테고리를 누르면 수강 진행률을 볼 수 있습니다. 강의의 시간이 두 개가 표시되어 있는데 왼쪽 시간이 내가 학습한 시간이고 오른쪽 시간이 출석 인정 시간입니다. 기간 내에 학습한 시간이 출석 인정 시간을 충족할 때 출석 처리가 됩니다. 강의를 듣고 꼭 출석 버튼을 눌러주세요. 강의 자료 카테고리에서는 교수님이 업로드해주신 강의 자료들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수업 전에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제 카테고리에서는 제출해야 하는 과제 목록들을 볼 수 있는데요. 마감일을 반드시 엄수하여 감점이 되지 않도록 해요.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시험 카테고리에서는 퀴즈나 시험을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응시할 퀴즈 혹은 시험을 클릭한 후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 그리고 주어진 시험 시간을 확인한 후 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것으로 LMS에 관한 설명을 마치고 이어서 홍보부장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강의는 webex, 줌과 같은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실시간으로 강의를 수강하는 방법입니다. 두 프로그램 중 가장 많이 활용되는 webex의 다운로드 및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PC 버전입니다. webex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운로드 페이지에서 webex 미팅 윈도우 버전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된 MSI 파일을 실행하고 절차에 따라 설치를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치를 완료하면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손님으로 사용을 클릭합니다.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하고 손님으로 계속을 클릭합니다. 미팅 참여하기에 강의 주소를 입력하고 강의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강의 주소는 LMS 공지사항이나 강의 계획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활한 강의 진행을 위해서 캠과 마이크는 꼭 꺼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어플 사용 방법입니다. 앱스토어에서 webex 미팅 어플을 다운로드합니다. 어플을 실행해 주시고 미팅 참여하기를 눌러줍니다. 강의 주소, 이름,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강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하기 전에 캠과 마이크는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 강의는 강의 도중에 LMS를 통한 출석 체크를 하게 됩니다. 교수님이 알려주시는 출석번호 3자리를 LMS 해당 과목 출석란에 입력하면 출석이 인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및 성적평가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험은 중간 기말고사 중 1회 이상 대면 시험이 원칙이며 학사 일정에 따른 시험기간 전후주를 포함해서 분산 실시하게 됩니다. 성적평가 방법은 상대평가가 원칙이며 LMS를 이용한 전자출결 방법을 사용합니다. 강의 방식과 세부적인 평가 기준은 각 강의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강의 계획서와 LMS 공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
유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들. 저는 기계공학부 학생회에서 교류협력부장을 맡고 있는 16학번 신경용이라고 합니다.
저는 복지부장 맡고 있는 16학번 정민재입니다.
먼저 저희 기계공학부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학교에 입학하면은 가장 궁금한 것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건물 위치나 뭐 강의실 위치 이런 게 제일 궁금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1학년 때 강의실 위치를 몰라서 헤맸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저도 헤매다가 막 지각하고 이런 기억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번 시간에는 학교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네, 그럼 지금부터 같이 가 보시죠.
가 보시죠! 저희는 지금 쪽문 사거리를 지나고 있는데요. 기계공학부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자취를 하시는 분들도 이 근방에서 제일 많이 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공대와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쪽문 근처 음식점들은 대부분 가격이 싸서 여기서 점심이나 저녁 식사를 저희는 많이 해결합니다. 쪽문을 지나서 들어오면 양옆으로 기숙사들이 들어서 있는데요. 좌측은 남성 전용 기숙사, 우측은 여성 전용으로 긍지관, 봉사관, 하목관 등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기숙사를 지나 공대 6호관에 왔는데요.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건물 출입 시에 QR코드를 스캔하고 발열 체크를 합니다. 기계공학부 학생들은 주로 6호관, 3호관에서 강의를 듣게 됩니다.
6호관 뒤편에는 3호관이 있습니다. 1층에 앞서 6호관에서 보였던 것과 같이 사물함들이 있고 학생회실이라고 적혀있는 기계공학부의 과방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시면 기계공학부 학과 사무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과와 관련해서 여러 행정 업무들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3호관을 나와 뒤편으로 걸어 나오시면 공대 12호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12호관 아래쪽에는 공식당이라 불리는 공대 학생 식당이 있는데요. 가성비가 좋아서 공대 학생들이 자주 이용하는 식당입니다.
공식당 앞을 지나 경사로를 내려오시면 사거리를 맞게 됩니다. 사거리 왼쪽으로 오시면 테니스장을 지나 소운동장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소운동장에서는 풋살장, 코트를 이용한 족구, 배구, 농구 등 여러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소운동장을 지나오시면 넓은 대운동장을 볼 수 있습니다. 중앙에는 잔디가 깔려있어 축구 경기를 할 수 있고 잔디를 둘러싸고 있는 트랙은 산책이나 조깅을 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해마다 이곳에서 가을에 공과대학 체육대회인 백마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대운동장을 따라 쭉 걸어 나오면 서문과 백호관이 보이는데요. 백호관에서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제1과학관 앞길을 지나고 언덕길을 넘어오시면 저희 학교 북문과 글로벌 플라자를 볼 수 있습니다. 북문은 학교 근처 상권 중 가장 발달된 곳입니다. 글로벌 플라자는 학교 내에서 가장 큰 건물입니다. 건물 안에는 식당, 강의실 등 여러 시설물들이 있고 건물 외관의 반짝반짝한 유리에 비치는 하늘이나 노을의 풍경은 정말 예쁩니다.
중앙도서관은 글로벌 플라자 뒤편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것이 구관으로, 구관에선 주로 자료를 열람하거나 책을 대여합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은 신관으로, 신관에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열람실이 각 층마다 있고 1층에는 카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관 맞은편에는 간단하게 끼니를 때울 수 있는 편의점과 경대리아가 있습니다.
도서관 신관을 내려와서 세 갈래 길 중 가운데 길로 쭉 오시면 기다란 계단길을 볼 수 있습니다. 계단을 내려오시면 정면에는 저희 학교의 테크노문을 볼 수 있고 좌측에는 제일 최근에 지어진 기숙사인 누리관을 볼 수 있습니다. 도서관 신관을 내려와 세 갈래 길 중 오른쪽 길로 오시게 되면 좌측을 보았을 때 어학교육관을 볼 수 있습니다. 어학교육관을 가는 길에는 왼쪽에 또 첨성관 기숙사로 내려가는 길이 위치해 있는데요. 그리고 어학교육관을 지나면 또 다른 기숙사인 향토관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향토관 앞 언덕길을 지나서 복지관, 박물관, 본관을 지나왔는데요. 시계탑 앞을 보시면 저희 학교의 예쁜 연못인 일청담을 볼 수 있습니다. 일청담에서는 벤치에 앉아 쉬기 좋으며 돗자리나 테이블에 앉아서 치킨이나 맥주를 마시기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일청담 좌측길을 통해 주차장을 지나 쭉 걸어오시면 정문 근처에 위치한 센트럴파크 공원을 볼 수 있습니다. 센트럴파크는 잔디와 꽃, 많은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 공기가 좋고 정말 예쁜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개와 함께 산책을 하기도 하고 벤치나 의자에 앉아 휴식을 취하는 공간입니다. 일청담과 마찬가지로 돗자리를 깔고 치킨이나 맥주를 마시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앞에 보이는 것이 정문입니다. 정문 근방도 공대와 가까워서 많은 기계과 학생들이 이 부근에 자취를 하기도 합니다.